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립니다. 오, 장맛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피해를 입고 있는데 이제 비가 그만 왔으면 좋겠다 싶은데 내일 모레까지도 이렇게 비가 또 많이 내린다고 하네요, 꽃님들. 그래서 꽃님들 저희 그 정말 피해 많이 입으신 분들 너무 마음이 아파요. 아, 비가 조금 이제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피해 입지 않고 지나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희 논에도 토사가 다 흘러내려서 지금 다 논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또 다 우리 이웃들 논도 다 가득 찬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 정도 지금 현재 이지만 많은 분들이 지금 막 어, 말을 못할 말을 못할 정도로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꽃님들, 그쵸? 꽃님들도 저와 같은 똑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마음 아픕니다. 이제 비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육일 일요일 오후 영상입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님들 지금 약간 비가 소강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 영상 담아드립니다. 그런데 어, 금요일 날부터 주문하신 분들 모든 택배 화요일 날 발송해 드리려고 합니다. 폭우 관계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꽃님들 다시 설명드립니다. 모든 택배 화요일 발송해 드리려고 합니다. 폭우 관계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오늘 택배 화요일 발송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마당 정원의 식물도 있지만 반려식물 하, 어, 사무실에서 베란다에서 키울 수 있는 아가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진핑크 카틀레아입니다. 향기 진합니다. 어우, 지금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향기 정말 진합니다. 진핑크 카틀레아 이만 원이랍니다. 진핑크 카틀레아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요. 진핑크 카틀레아 이만 원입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하겠습니다. 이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치프노스 모든 꽃 화요일 발송하겠습니다. 치프노스입니다. 치프노스 이렇게 꽃이 피는 치프노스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만천 원 피코토 만천 원 피코토입니다. 만천 원 피코토 만 육천 원이랍니다. 만천 원 피코토 이렇게 또 꽃들 때 꽃들이 이렇게 중간중간 떨어져 있어서 만천 원 피코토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금유황, 금유황 두 개 있습니다. 꽃님들 금유황 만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청성, 청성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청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청성 각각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청성이랍니다. 청성 이렇게 밖으로 돌출되어 있고요. 향기 있습니다. 청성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금각보 두 개 있습니다. 금각보 만 구천 원이랍니다. 금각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만 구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숫잔대입니다. 숫잔대, 핑크 숫잔대, 빨간 숫잔대 이렇게 월동되는 발레식물이랍니다. 이름표 옆에 이렇게 점이 있으면 월동됩니다. 월동되는 발레식물 숫잔대 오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볼스타 수국 이렇게 꽃이 피고 키가 작고 낮습니다. 이 아이는 그래서 베란다 정원에서도 키우기 정말 좋은데요. 이렇게 꽃이 져서 이렇게 지금 잘라 놓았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더 풍성한 이렇게 방실방실 꽃대 올라올 거랍니다. 볼스타 수국 삼만 구천 원 했지요. 만 팔천 원이랍니다. 다 잘라 놓았습니다. 어, 그리고 워터자스민 지금 현재는 꽃 없습니다. 꽃 핀데 피는 아이인데요. 향기 좋습니다. 워터자스민 만 육천 원이랍니다. 다 이렇게 애목대로 이렇게 잡아져 있습니다. 워터자스민, 워터자스민이랍니다. 워터자스민 이렇게 애목대로 이렇게 잡아져 있습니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베고니아 세트입니다. 베고니아 이렇게 이렇게 한 세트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고요. 사색이랍니다. 베고니아 세트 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무늬 둥글레가 기존의 무늬 둥글레하고 다르게 무늬가 아주 예쁩니다. 형광색이랍니다. 지금 얘들 무늬가 기존에 있는 아이들하고 다르게요. 형광색이에요. 형광색, 형광색입니다. 형광색 무늬 둥글레 만 오천 원이랍니다. 지피식물로도 아주 좋지요. 그리고 오색 지피 아주가 있네요. 이 아이들 지금 얘 햇빛을 못 봐서 그렇지 햇빛 보면 얘들 오색으로 바뀐답니다. 오색으로 바뀌는 아주가 팔천 원이랍니다. 지피식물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리고 보라 아주가 보라 아주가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사계절, 사계절 내내 이렇게 꽃은 이렇게 핀답니다. 배열꽃 이렇게 피고요. 다 꽃 핍니다. 이렇게, 이렇게 배열세덤 사계절 내내 푸르 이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지피식물로도 아주 좋습니다. 예, 아이스 댄스인데요. 사초를 합니다. 아이스 댄스 사초로 이렇게 무늬가 난처럼 되어, 무늬가 이렇게 난 잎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네들이 뿌리만 내리기 시작하면 세력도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이들 분 받으셔서 심으실 때 이대로 심지 말고 하나하나 촉 띄어서 심으시면 훨 더 넓은 면적을 심으실 수 있답니다. 아이스댄스 지피식물로 좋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음, 그리고 애니시다 만 오천 원이랍니다. 애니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 오천 원이랍니다. 아이스댄스의 좋은 점, 겨울에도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애니시다 애목대 만 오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엘로우 싱고디움, 엘로우 싱고디움입니다. 엘로우 싱고디움 이렇게 새총 나오고 있습니다. 엘로우 싱고디움 만 구천 원이랍니다. 팬다, 팬다 싱고디움이랍니다. 이 아이는 팬다 싱고디움 지금 이렇게 신엽 이렇게 나왔고요. 또 신엽도 또 커지지요. 그리고 또 새로운 신엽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팬다 싱고디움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레드스파, 레드스팟이랍니다. 레드스팟. 예, 햇빛 보면 더 핑크색으로 진한 핑크로 바뀝니다. 레드스팟 만 팔천 원이랍니다. 오나타입니다. 오나타. 오나타 이렇게 만 오천 원입니다. 바나나 크로톤, 바나나 크로톤이랍니다. 바나나 크로톤 지피식, 아니 바나나 크로톤 공기정화식물입니다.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블랙벨벳, 블랙벨벳 공기정화식물입니다. 점이 없으면 활동 안되는 반려식물로 보시면 됩니다. 칠천 원이랍니다. 칼란디움이랍니다. 칼란디움. 얘는 심장 같은 느낌이 들죠. 꽃님들 심장 같은 느낌. 심장에서 펌프질 봉! 봉! 하는 심장 같은 느낌이 드는 칼란디움 아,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얘는 아우, 우리 그 대동맥이 흐르고 있는 것 같아요. 대동맥이 이렇게 대동맥이 우리 몸에 흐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이렇게 있습니다. 칼란디움. 그리고 얘는 수박, 약간 수박 같은 느낌을 드는 아이 칼란디움 각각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비 안 왔으면 좋은데 비가 또 올라가네요. 그리고 몬스테리아입니다. 몬스테리아, 알보 몬스테리아입니다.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잘 갈라져 있고 이렇게 구목이 있습니다. 알보 몬스테리아 이렇게 신엽 나오고 있습니다. 칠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카스, 몬스테리아 카스테니안 육만 오천 원이랍니다. 몬스테리아 카스테니안 이, 이런 금이, 금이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들 새잎 다 똑같이 금이 들어있는데요. 아직은 신엽이라 안 바뀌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금으로 뚜렷하게 바뀐답니다. 몬스테리아 카스테니안 육만 오천 원입니다. 아, 그리고 보라 안시리움, 보라 안시리움입니다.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민트 아단소니, 민트 아단소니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두잎 이제 또 신엽 나올 거고요. 밑에 잎은 이렇습니다. 민트 아단소니 이만 천 원이랍니다. 글로리섬 남미, 글로리섬 남미입니다. 제가 말이 빨라지고 있어요. 비가 오니까 글로리섬 남미 만 원이랍니다. 글로리섬 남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얘는 나비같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만 원이랍니다. 천일홍이랍니다. 천일홍 이렇게 진핑크 두 개, 연핑크 하나, 이렇게 해서 천일홍 세 개에 육천 원이랍니다. 항호접, 항호접 꼴통되지요. 노란색 꽃이 피는데요. 지금 꽃망울 달려 있어요. 항호접 만 이천 원. 그리고 어, 피고 지고 향, 예, 향이 있습니다. 불새입니다. 불새 꽃이 다 한번 지고 다시 다 꽃이 필 거랍니다. 얘들 다 꽃 핍니다. 지금 꽃망울 다 만들고 있습니다. 얘들 지금 완전 얘 대품입니다. 삼만 이천 원 했던 불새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얘 정말 큽니다. 얘 정말 큽니다. 삼만 이천 원 했는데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싹소롬, 싹소롬 이렇게 꽃 달릴 거랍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플럼바고, 플럼바고입니다. 일 년에 꼭 몇 번씩 볼 수 있는 하늘을 닮은 꽃 플럼바고입니다. 꽃 지고 나면 다시 꽃대 잘라주고 일 년에 우리 꽃님 한 분은 일 년 내내 꽃을 보신다고 하십니다. 플럼바고 오늘 만 삼천 원입니다. 레몬향, 레몬향이 굉장히 진하게 납니다. 반다, 레몬향이 진하게 나는 반다입니다. 이만, 삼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칠로치스타 이만 구천 원입니다. 얘들 지금 다 꽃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칠로치스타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립슬리스 <laughs> 립슬리스입니다. 립, 립슬리스 만 오천 원입니다. 얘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빨갛게 가을에 물들은답니다. 만 오천 원. 메모리스 만 구천 원. 무늬 꽃댕강 꽃입니다. 무늬 꽃댕강 꽃. 무늬 꽃댕강 사천 원입니다. 꽃님들 택배 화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폭죽초, 폭죽초. 이렇게 폭죽처럼 내 땅에서 폭죽초입니다. 두 개 있는데요. 하나는 지금 꽃 만들고 있습니다. 만 구천 원입니다. 산머루입니다. 산머루 이렇게 지금 달려 있습니다. 산머루 이만 사천 원. 그리고 뒤쪽은 사인 머스켓 산모류 줄기가 합쳐져 있습니다. <laughs> 만 육천 원. 구페아, 구페아 삼천 원. 구페아는 꼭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황금금전수, 황금금전수 만 이천 원. 바콘베고니아, 바콘베고니아 구천 원입니다. 얘들 만 이천 원 이상 갔던 아이인데요. 지금 안 물러졌습니다. 꽃이 지고 다시 피는 과정입니다. 구천 원. 프록스 햇빛을 못 봐서 이렇게 진한 색감을 가진 프록스인데요. 사랑스러운 꽃. 그런데 지금 햇빛을 못 봐서 꽃이 희미하게 <laughs> 뚜렷하니 보이지 않습니다. 삼천 원 월동됩니다. 에키네시아입니다. 에키네시아 얘들 지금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묵은둥이 얘들 이렇게 베도 이렇게 베도 뿌리가 밖으로 나오는 이 년생 묵은둥이랍니다. 올해부터 꽃 피는 청보라 에렌지움 세 개 구천 원입니다. 월동됩니다. 수박 페페, 수박 페페 사천 원. 나비수국입니다. 나비수국 정말로 꽃 많이 피는데요. 마당 정원에서 서리 내리기 전까지는 정말 많이 피는데요. 월동은 안 됩니다, 얘들. 그런데 베란다 정원에서는 계속 꽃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오천 원입니다. 무늬 한이오야 사천 원입니다. 무늬 한이오야 사천 원입니다. 보석금전수 이번에 정말 저렴한 입고 됐어요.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laughs> 푸체니까 대부분 어, 이색, 일색? 대부분 제가 삼색인 줄 알았는데요. 보통 이색으로 심어져 있네요. 이색, 삼색 아닙니다. 푸체니까 삼천 원입니다. 화이트 백합, 화이트 백합, 향기 있는 화이트 백합. 오, 분 굉장히 좋습니다. 꽃도 아주 탐스럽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겹 보라 으아리, 겹 보라 으아리 이만 오천 원. 물수선화, 물수선화 만 이천 원. 쿠루쿠마입니다. 쿠루쿠마 이렇게 보시면 쿠루쿠마 꽃 속에 꽃이 들어있는 것 같고요. 번식력도 좋습니다. 쿠루쿠마 이만 팔천 원. 석류입니다. 미니 석류 이렇게 작고 귀엽게 관상용으로 아주 많이 달립니다. 미니 석류 키우는 법, 얘들 영양제 정말 많이 주시면 아주 작고 귀엽게 키고요. 늦가을까지 꽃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열매를 만듭니다. 미니 석류 이만 사천 원. 화이트 무궁화 이만 원. 채송화입니다. 채송화 이렇게 있습니다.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개의 박하 오천 원입니다. 은쑥, 은쑥, 은쑥 다섯 개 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 여기 앵두 달렸어요. 앵두. 오호호호, 앵두가 하나 달려있네요. 앵두 달려있고요. 지금 앵두꽃도 정말로 예쁘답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 오늘 육만 오천 원인데요. 앵두 육만 오천 원입니다. 그런데 삼만 이천 원입니다. 육만 오천 원 했던 앵두 삼만 이천 원입니다. 국화입니다. 국화 아주 분 좋습니다. 분이 아주 꽉 차 있습니다. 국화 심으실 분들 아주 분 꽉 차 있습니다. 국화 구천 원입니다. 일전에 국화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아메리칸 블루 울퉁 안됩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아메리칸 블루는 정말로 습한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선풍기 바람 옆에 있는 것이 얘는 좋고요. 햇빛 짱짱하니 비춰줘야만이 꽃대 많이 올려줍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칠월 십육일 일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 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이랍니다. 어, 지금까지 주문하신 분들 화요일 발송하겠습니다. 폭우로 인해서 너무 비가 많이 와서 내일도 많이 온다고 해서 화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향기 진한 미니 퍼플 카틀레아 이만 원, 치프노스 만 육천 원, 만천 원 피코테 만 육천 원, 금양 만 천 원, 금박고 만 구천 원, 점성 이만 오천 원, 아메리칸 블루 만 이천 원, 국화 구천 원, 산앵두 삼만 이천 원, 재송화 삼천 원, 화이트 무궁화 이만 원, 쿠루쿠마 이만 팔천 원, 미니 석류 이만 사천 원, 으아리 이만 오천 원, 화이트 백합 칠천 원, 부처니카 이색입니다. 삼색이 아니라 삼천 원, 보석금전수 만 오천 원, 무니호야 사천 원, 배풍등 이천 원, 나비수국 오천 원, 청보라 렌지움 구천 원, 수박페페 사천 원, 에키네시아 팔천 원, 프록스 삼천 원, 팝콘 베고니아 구천 원, 황금금전수 만 이천 원, 구피아 삼천 원, 산머리 이만 사천 원, 샤인머스켓 만 육천 원, 복죽초 만 구천 원, 무늬꽃땡강 사천 원, 플럼바고 만 삼천 원, 싹소롬 삼천 원, 불새 이만 오천 원, 항호점 만 이천 원, 천일홍 세 개 육천 원, 알보 몬스테라 칠만 이천 원, 칼란디움 이만 삼천 원, 엘로우 싱고디움 만 구천 원, 아이스댄스 만 구천 원, 별세덤 육천 원, 보라 아주가 사천 원, 오색 지피 아주가 팔천 원, 무늬 둥글레 만 오천 원, 베고니아 세트 만 삼천 원, 워터자스민 만 육천 원, 폴스타 수국 만 팔천 원, 숫잔대 오천 원, 립, 립살리스 만 오천 원, 메모리아 만 구천 원, 칠로치스타 이만 구천 원, 꽃핀 반다 삼만 구천 원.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함께 판매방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